네, 이천시민축구단의 이현창 감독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자, 공교롭게도 챌린저스 리그와 U리그의 대결이 됐습니다. 형님들이 오늘 경기 승리를 가져가야 되겠죠?
그, 뭐, 승부의 세계니까 이겨야 되겠죠. 근데 뭐, 저, 연세대학도 원래 좋은 팀이기 때문에 하여튼 재밌는 경기 될 겁니다. 예.
어, 그러면 이천시민축구단만의 장점은 이런 것이다. 우리 팀 컬러는 이런 것이다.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제 원래 지도 방법도 그렇고, 지금까지 지도자 생활하면서 선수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가, 아, 물론 뭐 승부의 세계이기 때문에 승부도 중요하지만, 축구라는 문화를 가지고 즐기자라는 그런 그 지도력을 갖고 왔기 때문에 저희 선수들도 어, 몸이 따라주지 않든 컨디션이 좋든 나쁘든 아마 재밌는 경기 할 것이고 좋은 플레이 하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경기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각오, 아, 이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것도 이기고 싶고, 예.
예, 감독님, 동계 시즌 동안에 이제 선수들 훈련 상태나 뭐 이제 오늘 경기에서 주목할 만한 선수가 있는지 예, 얘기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뭐 올해 동계 훈련이 선수들이 착실히 뭐 훌- 마무리를 잘 마친 거고요. 그리고 오늘 또 첫 공식 대회인데 뭐 주요 선수라기보다 전원이 오늘 뭐 첫 개막 경기니까 또 아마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할 겁니다.
예, 상저, 상대 이천 시민구단이 이제 젊은 선수층으로 많이 바뀌었는데 그에 따른 뭐 준비하신 전술이 있는지.
사실 이천 시민구단의 어떤 이런 정보를 뭐 자세히 잘 모르는 편인 거고요. 또 아무래도 뭐 접할 기회가 많지 않아서 근데 또 뭐 여러 가지로 뭐 많이 경험이 있는 선수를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는 또 저희 나름대로 준비를 해왔으니까 오늘 잘 할 거라고 믿습니다.
예, 오늘의 각오 한마디 여쭙겠습니다.
그 작년 어떤 저 유리그 어떤 그 우승팀답게 경기 내용도 그렇고 결과도 그렇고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직접 돌파 그대로 슛! 연세대학교는 좀처럼 전진 패스가 나가지 못하는군요. 자, 앞쪽으로 띄워주고 헤딩으로 처리했습니다. 자, 앞쪽으로 빠르게 내줬습니다. 그대로 왼발! 뒤로 연결. 앞쪽으로 길게 뽑아주는데요. 그러나 너무 깊게 연결. 안쪽으로 길게 크로스. 헤딩!
아.
넘어갑니다. 오른쪽 코너 왼발로 올리는데요.
어, 그대로 빠집니다. 수비가 걷어내고 뒤쪽에서 왼발 막아냅니다.
추구했는데, 오!
그렇죠. 아하! 수비가 일단 걷어냈습니다. 수비 한명 제쳐놓고 그대로 자, 왼발 슈팅! 골문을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박광희 길게 크로스 헤딩 아무도 맞추지 못했고요. 자, 뒤쪽에서 왼발 슈팅! 잘 빼줬습니다. 길게 크로스! 헤딩! 골! 아, 골대 맞고 나왔군요.
아,
이제 밖으로 물러나고 사 번 이준영 선수가 이성현 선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안쪽으로 길게 슈팅! 막아냅니다. 이재훈 슛! 골!
예, 들어갔어요.
게임 멈출 때는 올렸고 박태훈 왼발 오른쪽으로 꽂아넣었습니다.
자, 이제 여섯 번째 키커 나오.
시도한 열 명의 선수는 참 마음 편하게 이걸 보겠습니다. 김도혁 그대로 왼발 들어가는군요.
예, 들어갔습니다.